제가 돈이 조금 부족해서요. 1인분만 좀 시키면 안 될까요?
세 분이 <laughs> 1인분 적지 않겠어요?
회덮밥 되나요?
해도 되지.
네,
전 알밥이에요, 저는.
너는 해국밥 하나, 알밥 하나.
알밥 하나.
예,
네.
좀 기다려요.
예.
네. 자, DAEBUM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희가 굉장히 평소에 존경하는 스시마루의 사장님이 계세요.
네.
평소에 굉장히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신데 실험 카메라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
아, 예.
연기자 세 분을 섭외를 했어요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세 명인데 1인분만 주문을 하는 겁니다.
1인분만.
예.
야.
그래서 과연 저 사장님이 어떻게 반응하실지.
네. 네.
출동! 출동!
출동!
실험 카메라 출동! 네.
다녀오겠습니다.
자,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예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.
예, 예. 아유.
아드님.
예, 예, 예.
아, 그래요?
아니, 애들이 초밥을 좋아해서요. 아, 사장님, 좀, 제가 돈이 조금 부족해서요.
예. 아, 예.
애들이 초밥을 좀 먹고 싶다고 그래서 1인분만 좀 시키면 안 될까요?
아, 세 분이 <laughs> 1인분 적지 않겠어요?
예. 아니, 좀 그러네요. <laughs> 이런 말씀 부탁드리기가.
아, 그래요? 아, 일단 알겠습니다. 일단은. 이거 메뉴판 보고 계세요.
예, 예.
예. 아버님 식사 안 하고 오셨죠? 아버님도?
예? 아, 저요.
아버님도 식사 안 하셨죠?
아, 좀, 저는 아침 좀 늦게 먹어서요. 예. 아이고, 저희 집이 주로 소식을 하는, 돌아가신 선친도 소식을 하셔서, 예.
아, 네. <laughs> 아, 소식하는 집안이세요?
예, 예.
아.
그 니들이 결정해서, 예.
아버지한테 저 진짜 괜찮은데. 아니, 아버지 드시고 싶은 거 드시지.
아니, 아니. 사장님, 우리 결정했습니다.
예.
예, 점심 특선으로,
아, 저기 특선? 예, 알겠습니다.
우리가 저, 예, 예, 좋아하는
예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제가 뚜렷한 기술이 없고, 뭐 이렇게 그런 게 없다 보니까는 취업하기가 쉽지 않아서.
저 지금 돈을 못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.
그래요?
네, 샐러드 하나씩.
아,
<laughs> 샐러드 하나씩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너무 죄송해요.
아, 예, 아니에요.
너무 맛있게.
예.
다음에 올 때는 많이 시킬게요.
네, 괜찮아요. 오늘 일단 하나 먹어보고, 맛있으면은 세 개 시키시면 돼요.
네. 아유, 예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네, 부럽네요. 저도 아들이 둘인데, 이게 미래 저를 보는 <laughs>
아, 그러세요? 아유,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래, 착하긴 해요.
아, 아니, 근데 인상도 다 좋아서
예, 예.
아.
마스크를 안 벗어서 아직 모르겠는데, 마스크 벗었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<laughs>
아, 예.
어쨌든 이거 쓰고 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아버님도 뭐 너무 멋있어 보이고.
아니, 괜찮아요. 예.
예.
예, 예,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. 예.
감사합니다.
먼저 드세요. 하시죠.
네, 주문하신 거 하나 <laughs> 드릴게요.
아이고,
그래요?
아이고,
예, 예.
감사합니다.
먼저 드세요.
아버지 드세요. 아버지 드세요.
처음 먹어보는 거.
자, 요거는 제가
어, 나 진짜, 나 괜찮아.
아이고,
따로 그냥 하나 드릴게요.
어?
드세요.
아이고.
아유,
아,
<laughs> 드세요.
아, 진짜 안 그러셔도 되는데.
아니, 괜찮아요. 하나는 너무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아니, 아이고, 너무.
아 근데
아, 죄송해요. 아니, 지금
아, 예, 편하게 드세요.
아이고, 예.
저랑 동생이랑 요즘 일을 배우러 다니는데, 이제 무보수로 배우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, 네, 네, 네.
되게 안 좋으시겠네.
아니, 저도 직장을 다니고는 있는데 저도 뭐 뚜렷한 기술이 없어서, 예. 1년 하면 또 끝나고 계약직이니까 또 잡으러 다녀야 되고. <laughs>
아, 빨리 저 때문에 못 드시고 빨리 드세요.
아니, 아니.
아, 예, 예.
예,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유,
먹어보세요. 어떠신지.
예, 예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예.
들어와.
푸짐하게 주실 줄 몰랐는데.
응, 들어와.
아, 먼저 아빠 먼저 드세요, 아빠.
들어와. 아,
드세요, 드세요.
아, 아침에 늦게 먹고.
아빠 초밥 좋아하시잖아요.
아니요.
그래요.
아, 초밥.
응. 먹어, 먹어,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가자.
튀김 하나씩 드세요.
아이고.
아, 사장님.
아, 드세요.
아이고.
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근데 왜 안 드세요? 드셔보세요.
예, 예, 예.
<laughs> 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요, 사장님.
진짜 잘
네, 네.
아, 아버님 왜 안
먹겠습니다.
예, 예, 아니, 늦게 먹었어.
드셔요? 아니, 애들 먹이려고 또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. 아니, 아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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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아, 드세요.
아,
예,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요즘 아버님도 많이 힘드시죠? 코로나 때문에.
예. 이제 뭐 거의 다 끝나가네.
저희도 요즘 뭐, 이제 뭐, 장사가 예전 같지 않아서 되게 힘들어요, 자영업자분들.
예. 그러니까, 그,
우리 사장님도 되게 어려우실 텐데 이렇게
<laughs>
너무 감사합니다.
예.
아니, 근데 처음에 올 때 하나만 오셔가지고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, <laughs> 보통 세 분 오셔도 한 두 개는 드시거든.
예.
그래서, 아버님이 내가 저쪽에서 음식 만들면서 아버님이 되게 힘드시구나.
예. 아이고. 예.
근데 아버님 든든하잖아요. 뭐 아버님 어때요?
예.
뭐 든든하네. 아주 아드님 두 명 딱 보니까.
사장님, 예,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.
예. 아버님 괜찮아요. 오늘 그냥 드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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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, 아이고, 너무 아니, 아니,
다음에 하세요. 다음에. 아, 괜찮아요. 다음에 하세요. 저는 10,000원만 주세요. 10,000원. 10,000원이요. 많이 고맙습니다. 아, 이게 안 받아도 되는데 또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.
예, 아니, 예,
사장님, 진짜 너무 감사해요. 맛있게 잘 먹었어요.
오, 진짜 케이크 다 먹었네.
예,
네, 너무 맛있었어요.
와.
오랜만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너무 맛있어요.
아, 진짜요?
진짜.
잘 먹었습니다.
예, 예, 그래요.
그래요. 네. 네, 힘내고 우리 아들분도 열심히 일해서 아버님도 효도하고. 예?
저희 진짜 꼭 다시 올게요.
예.
사장님.
같이 와요?
많이 벌어서 많이 먹겠습니다.
알죠? 예. <laughs> 예.
그래요.
아버님 들어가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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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조심히 가세요. 예, 예, 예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들어가요.
예.
자, 우리 연기자분들이 오셨고요. 네.
아니, 나도 사람을 이렇게 편하게 대해주면서 이렇게 후하게 이런 상황에서, 그러니까 영업하는 사람들은 다 장사 안에서의 조금 불편한 게 있으면 밖으로 바로 표출이 나오잖아요.
네.
얼굴 표정이나 뭐나.
네.
그런데 전혀 그런 거를 못 느끼겠더라고요.
어.
진짜 저 사람 안에 그런 게 이렇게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 같아 보여요.
음.
아, 네, 그렇군요.
예, 예.
네.
우리가 흔하게 듣는 얘기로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악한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어느 한 구석에 선한 사람도 있고 그 착한 사람이 있고 또 인생에 따뜻한 사람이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돌아간다고 하는 그 얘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는데 실제 그런 경험을 오늘 해본 것 같아요.
네. 음.
네,
어.
예, 얘들고.
아.
예.
굉장히 훈훈한 이런 결과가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
네.
예.
앞으로도 우리 스시마루 사장님께서는 계속 이렇게 좋은 마음을 갖고 계시는데 우리 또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또 악용하는 일이 없도록 일부러 도로는 쪽에서 여기 와서 뭐 초밥 달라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요. 그러면 안 됩니다, 진짜로. 아이, 안 되죠. 네.
예, 어쨌든 자영업자분들이 다들 힘드실 텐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봉사하는 자영업자 분을 보시면서 좀 이제 힘이 되셨으면 하는, 코로나 시국에 지치신 분들이 좀 힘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찍어봤거든요.
그렇죠. 음. 그럼요. 많이 힘내셔야죠. 네.
그래서 다들 힘내시고 우리 자영업자분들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영업자분들 화이팅!
화이팅!